예, 준불연 제품이라고 하셨는데 확인 가능할까요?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시중에 사용하고 있는 압출법 계열 단열재랑 그 다음에 이제 우레탄보드 계열 단열재입니다.
예.
비교해갖고 같이 한번 그 토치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준비해 주실까요? 원테이크 아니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 독한 냄새가 나죠?
어우, 냄새 심하네요.
유독가스가 나죠?
예.
네.
아우.
그러나 이제 자기소화성이기 때문에 불이 사그라들긴 합니다. 그리고 우레탄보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불이 붙습니다. 아주 유독가스예요.
음, 예, 예, 그러네요. 예.
예, 아주 불이 붙고 유독가스입니다.
아,
네. 불안타보드 한번 태워보겠습니다.
예.
불로 해도
오, 오,
사그라듭니다.
예, 예. 어, 차이가 확실하네요.
옆면도 한번 태워볼게요. 옆면도 한번 태워볼게요. 불이 붙지 않습니다.
끓음만 발생하고 검어지긴 하네요. 근데 이제 붙질 않네요.
예, 불이 아예 붙지 않습니다. 예.
예. 어,
그리고 자재도 타질 않아요.
어,
예. 아이소핑크는 타면서 유독가스가 나고, 예, 우레탄보드 같은 경우에는
예. 측면.
이것도
냄새. 어우, 냄새.
이렇게 불이 탑니다.
예, 예.
네. 네. 어우, 끌게요.